안녕하세요. 주린센터TV입니다. 2021년 9월 29일 수요일 녹화방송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은 며칠 전에 댓글에 에이루트, 윌링스 두 종목에 대해서 제 의견을 여쭤본 분이 계세요. 종목 상담은 제가 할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차트만 보면서 제가 보는 관점만 말씀드릴 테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트를 보기에 앞서서 하나 먼저 알려드릴 것이 있는데요. 보통 세력주에서 나타나는 매집의 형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일반적인 주가 흐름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었다 터졌다 하죠. 거래량을 동반한 캔들이 음봉이든 양봉이든 상관없이 연속으로 나오는 형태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크게 떨어지는 주가를 받아 먹으면서 폭락한 주식에서 매집을 하는 경우예요. 이렇게 거래량이 여기서 터지겠죠. 첫 번째 경우에는 예전에는 횡보하는 흐름에서 오랫동안 지루하게 매집하는 형태가 많이 보였다면 최근 트렌드는 올려치면서 매집을 하거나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면서 매집하는 형태가 많이 보여요. 두 번째는 폭락 이후에 매집하는 형태는 폭락 이후에 계속 밀리던 차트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하락을 멈추고 횡보 흐름에서 매집을 하는 형태인데요. 제가 왜 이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냐면 윌링스, 에이루트 두 종목이 매집 형태의 세력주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질문해 주신 분의 성향은 아마도 시가총액이 작고 변동성이 큰 세력주를 따라다니시는 것 같아서 차트를 보기 전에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볼게요. 차트만 잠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 기업에 대한 기본적 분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윌링스 차트입니다. 차트를 크게 놓고 보면 매집봉으로 볼 수 있을 만한 봉들이 이런 식으로 보이죠. 보이지만 그 시그널은 제 기준에는 조금 약해요. 이런 봉들이 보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큰 상승이 있었는데 질문 주셨을 때가 이때쯤인 것 같은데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상태였어요. 어느 구간에서 매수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채널 기준으로 본다면 이때쯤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때쯤 관심 있게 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지금은 이틀 연속 크게 밀리고 있는데 제가 항상 시가총액이 작은 세력주는 조심해야 한다는 것이 이런 부분 때문이에요. 밀릴 때 인정사정 없이 밀려요. 매수를 어디서 하신지 몰라 대응에 대한 말씀을 드리기가 좀 그렇긴 한데요. 어쨌든 지금 자리는 월봉, 연봉으로 크게 보면 이 위에 자리가 전고점 자리이기도 해서 한번 밀리는 자리긴 해요. 다만 낙폭이 크고 거래량 또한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전고 돌파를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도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은 있어요. 지금 이 장대 음봉 두 개를 보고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단기간에 수일 내에 이 음봉을 모두 잡아먹는 이 음봉 보이시죠? 이 음봉을 모두 잡아먹는 캔들이 설 수 있다면 다시 추세를 이어나갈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대형주에서는 거의 불가능하지만 초소형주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아주 없지는 않아요. 하지만 지금은 좋지 않다. 명확하죠. 다음 종목은 에이루트입니다. 자, 이 종목 역시 시가총액이 매우 작아요. 최근 흐름을 보면 변동성이 엄청 크죠. 거래량을 보면 아마도 질문하신 분은 이 거래량에 집중하셨을 것 같아요. 아닌가요? 어쨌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폭락한 주식에서 매집의 형태로 언뜻 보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물론 이게 매집 형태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제 기준에서는 접근하기 꺼려지는 차트예요. 일단 동전주로 몇 달 만에 빠졌어요. 만약 이 종목이 중대형주였다면 이 구간을 회복하는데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릴 거예요. 영원히 회복이 안 될 수도 있고요. 단기간에 이런 폭락은 대형 악재가 있었던 것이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동전주로 바뀌었어요. 물론 이 구간에서 대응을 잘 하기만 한다면 수익을 낼 수도 있겠지만 접근하기 힘든 위험한 종목이다. 제 기준에는 그렇게 보여요. 물론 질문하신 분의 평단도 모르고 어떤 전략으로 접근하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주린이라고 하신다면 경험을 더 많이 쌓으신 다음에 이런 종목에 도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윌링스, 에이루트 이런 종목을 접근하시는 거 보면 주린이는 아니실 거예요. 아마도 소형주에서 재미를 좀 보셨던 경험이 있으신 것 같은데 시드가 적다면 이런 종목들로 초반 시드를 불리기에는 괜찮지만 시드가 크시다면 이런 종목은 비중을 적게 가지고 하시는 게 어떠신지 조심스럽게 저의 관점에서 말씀드려봅니다. 제가 질문자님의 평단, 투자 기간 그런 것들을 모르기 때문에 좀 더 상세하게 말씀 못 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